자, 흑백요리사 중식당 먹방. 자, 가봅시다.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뭐 그때 나한테 커피도 주고 별풍도 1000개 받았는데 내가 먹었던 음식까지 여러분들 공짜로 줄라 하더라고. 사람이 여러분들 정의라는 게 있어야 돼. 맞지? 오복당 정의라는 게 있어야 돼. 오복당이 어디지? 오복당으로 가야 돼. 오복당. 아, 물어봐야겠다. 사장님, 사장님, 뱅뱅프라자가 어디? 아, 아무도 대답. 뱅뱅프라자. 아, 시비 거는 거 아닙니다. 말투가 이런 거예요. 오, 여기다. 중국 대만집. 내가 중국식이랑 대만식 다 먹어봤잖아. 냉정한 평가 갑니다. 가보입시다. 안녕하세요. 혹시 혼자 왔는데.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와, 오픈 주방이네. 감사합니다. 흑백요리사 안산 백종원님. 저번에 딴 데는 먹었었거든. 딴 식당은. 자, 한 명. 면류. 짜장면 있고 탄탄면. 와, 탄탄면 이거 품절이네. 우육면 있다. 우육면 한번 먹어볼까요? 우육면 자주 먹었었거든. 뭐 이게 대만식이나 이런 거니까. 담기. 또 샤오롱빠오. 샤오롱빠오 이거 진짜 유명하거든. 담기. 또 요리를 하나 가볼까요? 동파육 많이 먹었지, 중국에서. 동파육 하나. 세 개만 시켜볼게요. 내가 볼 때 나 많이 못 먹어. 39,000원, 39,000원, 39,000원. 여기 제대로인데 느낌. 여러분들 느낌 좋아요. 식당 자체가 한문으로 돼 있고 중국 식당 같아. 좋아. 우육면은 대만의 대표 음식이고 샤오롱빠오는 여러분들 중국의 대표 음식이죠. 사장님 혹시 이거 좀 내릴 수 있나요? 커튼?
지금 좀 바빠가지고.
네. 와, 죽인다. 음식 나왔습니다. 와, 죽인다. 인테리어 좋아요. 분위기도 좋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나 메뉴 다 오면 먹어야겠다. 나 먹방 유튜버. 삼용이 먹방 유튜버예요. 와, 근데 고기도 푸짐하게 넣어주시네. 봐봐. 와, 고기 이래 넣어준데 없는데 현지에.
고기를 진짜 크게 넣어주네. 아니야, 같이 오면 먹어도 돼. 조금 덜 식어. 갈비탕 약간 느낌이야, 우육면이. 우육면 좋아합니다. 아, 야, 못 참겠다. 미리 먹을게요. 왜냐면 너무 불으면 안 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왜냐면은 퍼지면은 맛없어. 국물부터 한번 떠먹어볼게요. 미슐랭, 엄슐랭입니다. 와, 현지랑 거의 비슷해. 살짝 현지보다 살짝 조금 더 짠데 국물 제대로다. 얼큰해. 와, 내가 거기 대만에서 얼마 먹었던 그 생각나네. 아, 먹어볼게요. 살짝 제가 대만에서 먹었던 것보다 살짝 짜거든요. 근데 나는 짠 거를 더 좋아해서 여기가 더 맛있네. 살짝 대만 현지보다는 살짝 더 짜요. 살짝 더. 살짝 더 짠 것 같아. 그 대신 고기가 해자예요. 고기가. 부드러워. 진짜 부드럽네. 입에서 녹습니다. 와, 입에서 녹는다. 합격. 사장님 이거 어디서 배우셨냐? 현지 가서 배웠나? 합격. 느끼하진 않고 살짝 짭짤하면서 사골 국물에 간장 넣은 맛. 우육면 자체가. 야, 한국에서 먹으니까 이게 대만 갔던 기억이 나네. 까오숑에서 먹었던 거. 근데 나 짠 거 워낙 좋아해서 맛있어. 방금 먹었는데 왜 면대기가 없냐? <laughs> 맛 설명 한번 하고 다 먹었네. 아, 뭐지? 빨리 사오롱빠야 왔으면 좋겠다. 근데 고기 봐봐. 고기가 해자다. 여기는 오복당이라고, 안산 오복당이라고 흑백요리사 거기 나왔던 거.
근데 그거는 없는가? 그 순두부인데 거기 안에 여러분들 약간 막 단내 나면서 약간 그거 있어. 대만 현지에서 먹으면 그거랑 같이 먹으면 100점 만점에 100점이야. 미슐랭 거의 나온 거. 고기도 부드럽고 맛있네. 괜찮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동파육 나왔다. 야, 동파육도 비주얼 죽인다. 감사합니다. 야, 동파육. 크게 썰어주는데 현지보다는 좀 큰데. 제가 중국 다니면서 동파육 많이 먹어봤잖아. 이게 상해식인가요? 상해식. 근데 사장님 요리식 베이스가 상하이식인가? 아, 국물 좋네. 한번 먹어볼게요. 동파육이 어찌 보면은 중국식, 중식의 메인이거든, 알죠? 먹어볼게요. 겁나 부드럽고, 여러분들 동파육 자체가 돼지갈비 향이 강하거든, 원래. 돼지갈비 향이 강한데 딱 좋아. 근데 우육면은 내가 볼 때 현지식보다는 솔직히 맛있거든. 동파육은 현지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다. 냉정하게 말하는 거야. 솔직히 현지에서 먹었던 게, 안 선배, 저 솔직하게 평가 중입니다. 야, 우육면 더 맛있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샤오롱바오 즐기시는 거 테이블 전등 밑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조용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와, 좋아, 딱이다. 맛없을 수가 없다. 아이고, 아니. 왜냐면은 나도 그때 너무 도와주셔갖고.
맛있게 드세요 하트.
아, 잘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요. 육즙. 와, 미쳤다. 중국에서 먹었던 딱 올려서. 와, 겁나 맛있다. 제가 베이징에서 여러분들 시진핑 거기 단골 식당도 가봤거든요. 근데 이게 육즙도 더 많고 쫄깃한 게 더 식감, 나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거는. 솔직히 동파육은 현지가 더 맛있고, 와, 맛있어. 베이징에 몇 번 가봤잖아요, 중국은. 중국은 전문가입니다.
솔직하게 말한 거예요. 육즙이 많아야 돼. 봐봐. 육즙 자체가 많아. 제가 미식가는 아니지만 이리저리 많이 다니면서 음식은 많이 체험했잖아요. 맞죠, 여러분들? 이렇게 먹어야겠다. 슥에서 터트려서 즙 짜서. 맛있다. 제가 여러분들 미식가인가요? 맛없는 건 나 근데 거의 안 먹잖아. 현지 가도. 맞죠? 나는 중국이나 대만 들어가면 먹는 게 이 세 메뉴 빼면 안 먹어. 빨리 먹어야겠다. 손님 나온다. 손님도 여기 많아. 빨리 먹고 와라. 난 여기 사장님이 대단한 게 뭔지 알아? 중국식 있잖아. 현지 맛이랑 거의 비슷하게 만들기라 이런 게 어렵잖아. 이 팀 정도 very very nice. 근데 사장님이 이게 거의 어찌 이렇게 다 만드냐? 아, 진짜 대단해. 이거는 진짜 거의 나도 중국이나 대만 진짜 수십 번 갔던 사람으로서, 여기는 안산 오복당이야. 아, 대만 저 한 네다섯 번 갔고 중국은 소도시까지 하면은 10개 넘게 갔어요. 중국 도시는. 이 세 개 메뉴 빼고는 마라향이 너무 많아서 못 먹었는데 이거는 내가 겁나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맛있고 맛없는 건 확실하게 알아요. 중국 가서 딴 거 맛없어, 중국에 가면. 솔직히 진짜. 맛있어. 부드러워. 안산이야. 여기 안산 백종원님 진짜 보여줄게. 그 미쳤다.
세 개 진짜 다 야무지게 다 먹었습니다. 잘 봐. 여기가 가게가 왜 진짜 그거냐면 사장님 디테일 미쳤습니다. 중국이나 대만 가면은 이런 식당에 약간 열거든. 약간 벽 같은데 안에는 깨끗해. 근데 밖에는 외관은 이렇게 전부 다 좀 올드한 느낌이란 말이야. 이 자체가 여기 보면 현지가 그래. 현지가 전부 다 인테리어 자체를 그냥 신경 겁나 쓰신 것 같은데 현지 느낌으로. 너무 잘 먹었다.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사장님 계산 좀 해주세요.
39,000원.
네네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타코집. 예, 알겠습니다. 타코집도 하고. 사장님 뭐 돈 쓸어 담으시네.
더 필요하신 아, 네. 결제 다 되셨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저긴 것 같다. 그때 내가 뭐 직업의 모든 것인가 거기 나왔는데 여기 사장님 나오셨는데 가게가 여기 상권에 한 네다섯 개 있다던가. 사장님이 가게 몇 개 하신다고 들었어. 그때 나도 유튜브에서 봤거든. 근데 안산 사시는 분들이 다 아네. 어찌 어찌 이렇게 다 아시네 여러분들. 은근히 근데 안산에도 맛집 많은 것 같아. 안산에도 진짜 맛집 꽤 많아.